하늘 향하여 눈을 들리라.
아멘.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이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께로다.
아멘.
여호와께로다.
아멘.
여호와께로다.
아멘.
시편 121편 1, 2절 말씀.
아멘.
하나님 말씀은 살았고 능력이 있어 좌우의 날쌘 어떤 검보다 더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구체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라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오직 만물과 우리를 상관하시는 자의 눈앞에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히브리서 4장 12, 13절 말씀이라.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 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저를 대적하라. 베드로전서 5장 8절 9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느니라며. 마가복음 9장 23절 말씀. 예수께서 이르시 기도 외에는 다른 것으로는 이런 유가 나아갈 수가 없느니라. 마가복음 9장 29절 말씀. 아멘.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은 감사함으로 하나님께 아뢰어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이 뛰어나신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 4장 4, 5, 6, 7절 말씀이라. 볼지어다 그가 구름 타고 오시리라. 각 사람의 눈이 그를 보겠고 그를 찌른 자들도 볼 것이요. 아멘.
아멘.
땅에 있는 모든 족속들이 그로 말미암아 애통하리라. 그러하리라. 아멘. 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나는 알파와 오메가라. 이제도 있고 전에도 있었고 장차 올 자이요 전능자시라 하시더라.
아멘.
요한복음 1장 7, 8절 말씀. 내가 제일 마지막 시간 하기를 원하는 것이 뒤에는 이렇게 하면 좀 부담이 덜해서 두 시간을 뺐습니다. 너무나 감사하고 이 분위기가 여기가 천국일세. 목사님 은혜 너무 많이 오늘 받았고요.
아멘.
너무 감사합니다. 우리 목사님 파이팅. 차렷 경례.